네, 안녕하십니까, 박정호입니다. 네, 이번 방송은 재택근무 관련된 종목들, 오늘 장중에 움직임이 있었는데 이 움직임이 나온 명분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고, 또 추가로 좀 다른 측면에서의 재택근무에 대해서 조금 생각해볼 제가 주제를 조금 이야기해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좋아요 한 번씩 누르시고 이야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재택근무 대표적인 종목이라고 한다면 알서포트가 있죠. 알서포트 오늘 오전에 이렇게 움직임이 나오고 오후에 이런 식의 흐름이 있었는데, 이외에도 여러 종목들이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주로 이제 알서포트 같은 경우는 오전에 움직임이 있었고, 이씨에스 같은 경우는 오후에 더 큰 움직임, 물론 오전에 이 종목도 움직임이 있긴 했어요. 이렇게 움직임이 있었고, 그리고 소프트캠프라는 종목도 이렇게 오후에 크게 움직임이 좀 있었고, 그 다음에 링네트 이러한 종목이 물론 결국 미끄러지긴 했지만 이런 움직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움직임은 왜 나왔을까라고 봤을 때는 바로 이러한 명분이 있었다. 지금 보시면 지난 금요일이죠. 원격근무 허용 주 4일제 준비하는 이렇게 내용이 나와 있고, 사실 연휴에 있던 기사다 보니까 좀 묻힐 수가 있었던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장 초반에 그닥 반응이 없었다가 장중에 이렇게 기사가 나오니까 요 기사에 이제 알서포트를 중심으로 오전에 반응을 했고, 다시 한번 이제 이씨에스를 중심으로 소프트캠프를 중심으로 오후에 반응이 있었던 하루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국회에 발의를 했다는 것은 국회의원이 이러한 법안에 대한 의견을 이제 만들 것을 어떻게 보면 의견을 제시하는 거죠. 제시하고 거기에 동조를 하는 국회의원들이 많을 경우, 물론 이 대표 발의니까 다른 국회의원들도 여럿이서 같이 이제 발의를 했을 텐데, 어쨌든 그러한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그 국회에서 통과가 되면 결국 일정한 시차를 거쳐서 기간의 이후에는 법이 이제 시행이 된다라고도 볼 수 있는데, 결국 이러한 부분이 지금 유럽 같은 경우 주 4일제에 대한 부분이 진행을 특히 프랑스가 조금 앞서서 뭔가 액션이 나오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고, 영국도 액션이 좀 나오고 있는데, 지금 그런 가운데서 우리도 좀 과도기적인 부분으로, 그러니까 주 5일제잖아요. 하루는 원격을 하고 그 다음에 4일 하다가 이제 차츰차츰 제대로 주 4일제로 넘어가는, 그러기 위한 약간 과도기적인 그러한 법안을 발의를 한 그런 액션이 나왔다라고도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 때문에 관련된 종목들이 알서포트라든지 이렇게 종목들이 올랐구나라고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는데, 일단은 그래서 올랐는데, 이게 계속적으로 이제 장기적으로 볼만한 내용은 맞는데 바로 내일 및 이번 주 계속적으로 추가적으로 움직일 만한 테마일지에 대해서는 저는 조금 물음표를 던져보는데, 일단 발의를 하고 추가적인 뭔가 이야기들이 나오기야 하겠지만 조금 시차가 좀 필요한 부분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다만 그리고 뭐 정말 제대로 된 테마라고 생각을 한다면 결국에 이 종목들이 정말 상한가를 가던가 뭔가 액션이 더 강력하게 나왔어야겠죠. 그렇지만 그러지 못했다. 물론 오늘 같은 경우 경쟁하는 테마들도 많긴 했습니다만, 그래서 일단 뭐 지켜는 봐야겠지만 아직은 조금 거리감을 두면서 볼 필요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다만 이 재택근무라는 부분에 있어서 원격근무, 재택근무라는 부분에 있어서 여러 가지 생각해 볼 포인트가 있는데, 저는 조금 다른 포인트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드려보고 싶습니다. 바로 어떤 부분이냐 하면, 기본적으로 재택근무, 원격근무라는 게 코로나 때 하니까 생각보다 생산성이 높아졌다, 약간 그런 부분도 있고, 서로 간에 이제 회사도 그렇고 근로자도 그렇고 편함이 있다라는 부분에 있어서 긍정적으로 뭐 생각하는 기업들이 있는 상황이기도 하고, 또 한편으로는 부작용도 분명히 뭐 작용하고 있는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 부분인데, 저는 완전 좀 다른 측면에서 좀, 물론 이 완전 다른 측면이라는 게 유럽 같은 경우 이미 이걸 염두하면서 좀 액션이 나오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는 거거든요. 바로 친환경, 저탄소, 뭐 이렇게 표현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뭔 소리냐라고도 할 수가 있겠는데, 우리가 결국에 출퇴근을 하는 데 있어서 대중교통을 이용하든 뭐 일반 뭐 자동차를, 승용차를 끌고 나가던 어쨌든 왔다 갔다 하는데 시간이 들어가는 그러한 부분도 분명히 있지만, 이 시간 플러스 우리가 알게 모르게 알파로 탄소를 배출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도 연휴 사이에 기후변화에 대한, 지구온난화에 대한 기사들이 굉장히 많이 나왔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탄소 배출권 관련된 종목들이 들썩거리기도 했었던 오늘 오전이었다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 그런 측면에서 이 재택근무가 결국 친환경에 대한 액션 중에 하나로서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다라는 거죠. 지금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워낙 이제 주말에 지구온난화 관련해서 기사들도 많이 나오고, 또 저도 이제 환경에 대한 ESG 같은 경우에 이에 대해서 좀 더 많이 좀 고민을 해보고 생각 뭐 알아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부분이 있었던 연휴였는데, 지금 우리가 그냥 이 환경에 대해서 심각하다 심각하다라고 하는 게 뭐 심각하다는 건 누구나 알잖아요. 근데 지금 우리가 느끼고 생각하는 것 이상의 최소 몇만 배 이상 이라고 표현해도 모자랄 정도로 정말 지금 어떻게 보면 심각한 상황이다라고 좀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지금 이 남극과 북극 뭐 거기에 이제 1년 내내 녹지 않는 그런 지역을 이제 표현하는 단어도 있고, 뭐 그것에 대해서는 좀 제가 운영하는 무료 방이라든지 뭐 제가 운영하는 방들에 좀 올려드렸던 오늘 오전이었기도 한데, 그러한 부분이 녹아내린다는 거죠. 그냥 단순히 그런 게 녹아내리면 해수면이 올라간다 라는 것을 생각을 해볼 수 있겠고, 해수면이 올라가는 면 이제 영토가 쪼그라들 수 있는 지구가에 있는 사람들이 살 수 있는 그런 부분도 있는데 더 큰 문제가 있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무엇이냐라고 봤을 때는 이 얼음 안에 탄소가 포진돼 있다라는 거죠. 탄소 덩어리라고 <laughs> 표현하기는 좀 그렇지만 어쨌든 그런 게 얼어져 있는 상황인데, 우리가 탄소가 배출이 늘어나고 지구가 더워지고 하면은 얘가 녹잖아요. 얘가 녹으면서 여기서도 이제 탄소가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이게 악순환에 상당한 고리에 걸린다라는 거. 우리가 지금 덥기 때문에 에어컨을 많이 쓰고 전기 사용을 늘리고 전기를 생산하는데 결국 화력 발전이 굉장히 돌아가고 탄소 배출이 늘어나고, 결국에는 그런 과정 속에서 더위를 이기기 위해 에어컨을 쓴다. 그런 과정 속에서 탄소가 배출되고 그에 따라서 더 더워지는 상황이 연출되고 있는 그런, 거기에 한복하는 게 또 여기서 이제 북극과 남극의 얼음에서 녹아내리면서 생성되는 탄소가 나오는 부분도 생각을 해봐야겠다라는 거. 그래서 굉장히 지금 거리 멀리 돌아오는 것 같긴 하지만서도 이 재택근무에 대한 부분이 저탄소에 대한 측면에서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그러한 부분이다라는 것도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좀 고민을 해봐야겠고, 회사와 이제 각 개인의 생산성의 극대화, 그리고 또 지금 사회가 로봇이란 부분에 있어서도 결국 노동력을 로봇이 대체한다면 로봇이 대체하지 않는 방식으로 어떻게 사람들이 근무하는 형태가 될 것인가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또 그리고 결국에 이 영상 같은 경우 재택근무에 대한 종목들 움직임을 초점을 두고서 좀 이야기가 하는 거지만, 결국 이 탄소 배출로 인해서 지금 소고기 생산하는데도 탄소 배출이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배양육이라든지 또 추가로 배양육이라든지 또 그 뭐라고 그 표현을 하죠? 그 갑자기 기억이 안 나는데, 배양육과 또 대체육, 그래서 대체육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 여러 가지 부분들이 좀 부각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 이게 지금 뭐 주 4일 하고 그 과도기로 이제 재택에 대한 부분을 생각을 해보고 또 그에 따라서 분명 오늘 움직이는 이런 부분이지만 요렇게 생각의 사고를 확장을 할 수가 있는 그러한 부분이다라고도 좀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부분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주제가 이제 재택근무 관련된 종목들이 왜 오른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좀 새로운 좀 어떻게 보면 제가 주제를 좀 던져드린 부분인데, 한번 깊이 있게 조금 고민을 해보고, 또 그렇다면 새롭게 재택근무 관련해서 또다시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로도 다시 한번 한 바퀴를 돌아서 생각을 해보는 것도 좋지 않을까. 그래서 항상 주식이라는 게 미래를 보고 달려가는 거잖아. 그래서 미래가 어떻게 될지 약간, 그리고 또 이런 미래가 우리가 막연하게 생각하고 미래엔 이러겠지 하면서 지나갔던 게 현실화되는 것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확정된 미래들이 분명 존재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주식을 생각한다면 여러분이 투자를 하시는 데 있어서 단순하게 오늘 뭐 재택근무 요거 주가 오른 거에 대해서 시세를 챙기지 못한 거, 그런 거 아쉬워할 게 아니라 정말 큰 것들을 많이 얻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까지도 좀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영상 하단에 보시면 설명과 댓글 부분에 동일한 링크가 들어갑니다. 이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제가 운영하는 무료 카톡방으로 입장을 할 수 있고, 입장하신 여러가지 장중 시황 관련 코멘트, 속보 관련된 부분, 여러가지 부분들 올려드린 부분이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해보시면 주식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 박정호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